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리뷰해드릴 조이드는 앞에 보이시죠? 예, 스워드 울프입니다. 그래가지고 외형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약간 크기는 블레이드 라이거 이런 계열 조이드에서 약간 못 미치는 정도 크기고요. 보시면은 뭐 박스 아트는 이런 식으로 본제품에서 외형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예, 보시면 조이드 번호 이렇게 있고요. 뒤쪽으로 볼까요? 뒤쪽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이쪽 열리고 탑승하는 기믹이 있다. 그리고 이 제품도 저번에 무겐라이거 영상이랑 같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이 찍는 중인데 이 제품도 이렇게 스탠드가 동봉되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 점은 상당히 예, 괜찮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제가 생각해서 보면은 보통 조이드를 보관할 때 발 4개가 다 땅에 안착되게 해가지고 보관하는 게 기본 그 상식인데, 이 제품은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무겐라이거 저쪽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무겐라이거랑 똑같이 스탠드가 있어서 상당히 보관하는데 용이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발을 이렇게 빼가지고 보관을 해도 아무 지장이 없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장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상당히 스탠드가 들어있는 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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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그래가지고 예, 다른 조이드들도 이런 게 있었으면은 어땠을까 싶네요. 그래가지고 가동되는 기믹도 있고 관절 같은 것도 잘 신경을 써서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또 잘 안 되는, 특히 두 발로 다니는 뭐 버서크 퓨러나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노사우러나 뭐 같은 계열의 제노 브레이커나 제일 심한 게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고주라스 기가. 예. 그거는 무게도 엄청 무겁거든요. 그래가지고 무게도 무겁기 때문에 그게 좀 부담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런 걸 생각하면 이렇게 스탠드가 들어있는 건 아주 아주 좋다. 예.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뭐 다 단종되었고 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말을 하는 게 의미가 없네요. 그래가지고 있는 제품만 이렇게 좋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박스를 치우고 이제 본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무겐라이거 영상이랑 같이 올릴 거라 무겐라이거 영상 때 설명을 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하자면, 제가 조이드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가지고 조이드 애니메이션을 한번 다운받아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 구한 거, 시리즈가 꽤 있는 걸로 아는데 다 구한 건 아니고요. 조이드 제네시스라는 제품을 이제, 제품이 아니고 조이드 제네시스라는 작품을 보고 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솔직히. 이미 뭐 방영 끝난 애니고 다들 아시는 아시는 거지만 예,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직 쭉, 원래 재밌는 거 보면 쭉쭉쭉 나가잖아요. 뭐 드라마를 보던 뭐 미드를 보던 아니면 뭐 애니메이션을 보던 뭐 스포츠를 보던, 뭐 스포츠 경기도 야구나 축구나 이런 것도 한 시간이 훌쩍 넘어가고, 야구 같은 경우는 더 오래 걸리는데도 또 틀어놓으면 또 금방 가잖아요. 근데 <laughs> 이거는 도저히 막 보다가 딴 거 생각나고, 아, 딴 거 볼까? 이런 생각이 나면 또 몰입이 안 된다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그런데 보시면은 이게 주인공 남자 기체의 세 번째 진화 형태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제가 아직 초반부만 봐서 모르겠는데 주인공을 도와주는, 뭐 주인공 마을이 공격받을 때 와서 도와주고 같이 여행을 떠나는 뭐 그런 제품, 그런 조이드인데, 예, 파일럿도 예, 뭐 무슨 비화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다 안 봐서 모르겠네요. 그래가지고 그런 남자 파일럿이 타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이제 이 스워드 울프를 타고 있는 그 파일럿하고 같이 여행을 하고 있던, 예, 그 여자 뭐 히로인? 예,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히로인이 조종하는 뭐 조이드고요. 예, 랑스텍 저번에 보여드렸죠. 랑스텍은 은근히 인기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찾아보면은 예, 이런 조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제품은 제가 중고로 구매를 했어요. 그냥 완성돼 있는 제품을 이렇게 애니메이션 보는 와중에 아, 랑스텍도 있고 저것도 하나 무겐 라이거 또 저렇게, 물론 무라사메 라이거, 하야테 라이거, 그 다음이 무겐 라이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무라사메 라이거, 하야테 라이거는 없지만 이렇게 같이 놔두면은 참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구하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게 또 마침 가동은 안 되는 제품인데 가동이 안 되는 걸로 이제 저렴하게 올려놓으신 제품이 있길래 예, 냉큼 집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냉큼 구매를 했고요. 가동을 안 되기 때문에 가동을 못 보여드려서 그런지 <laughs> 이상한 소리가 많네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부스터라고 할 수 있죠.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한 이런 무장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쪽은 뭐죠? 이게 그냥 외형 같네요. 외형 무장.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동물 발 같은데? 모르겠네요. <laughs> 이게 발 같은 게 4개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무장은 아닌 것 같고, 모르겠네요. 이건 한번 제가 찾아보고, 예, 댓글로 설명을 부연 설명을 하던 영상을 따로 찍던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제품이고요. 스워드 울프란 이름답게 이렇게 칼 두 자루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분할이 되어 있고요. 예, 따로 빠지는 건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총, 뭐 발칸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품도 있고요. 보시면은 예, 이렇게, 아이고 빠졌다. 이쪽 보시면 파일럿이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럿 타고 있는, 예, 모습이 있고요. 이런데 중간중간 이렇게 비어있는 거 보니까 이게 뭐가, 모르겠네요. <laughs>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그냥 수상한데, 이렇게 발 되고요. 발도 생각보다 부실하네요. 예, 크기에 비해. 이렇게 이런 제품입니다. 무라사메 라이거와 비슷하게 이제 칼을 가지고 있고, 뭐 스탠드도 있고 가동도 되면 좋겠지만 가동은 안 되고요. <laughs> 이렇게 뭐 크기도 저 무겐라이거에 비하면은 절대로 작은 게 아니에요. 요즘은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은 모르겠네요. 이걸 저도 찾다 찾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구한 건데, 예. 한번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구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번 조이드 리뷰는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제 가동을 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또 보여드릴 수는 없는 거고, 외형도 그냥 보통 울프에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예, 이런 칼 있는 부분이 특징이고, 그냥 이 정체 모를 발 같은 이 무장과 중간중간 비어있는 저런 것들이 좀 정체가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좀 빠른 시일 내에 찾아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조이드 영상 리뷰는, 오늘이 아니고 또 실수하네요. <laughs> 이번 영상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조이드 조립을 못하고 이제 토미 조이드를 몇 개 구했는데 그것도 이제 리뷰를 거의 다 해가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야심차게 이번에 하나를 좀 거금을 써서 구매를 했어요. 뭐 조이드 한창 막 수집할 때에 비하면은 그렇게 거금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요 근래에 들어 최고의 거금을 쏟아부어서 구매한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제품을 다음번에 소개해드린다는 그냥 이렇게 설명을 <laughs> 예고를 남기고요.
예, 이 예고가 의미 있는 건 이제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그렇구나, 그럼 다음에 영상 뭐 올라올까? 이런 거 동영상 올라온 순서대로 보시면은, 더 재밌으실 것 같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네, 예고해드렸지만, 예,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